찬양하겠습니다. 내 삶을
내 삶을 안으신 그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완전하네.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 이제 다른 것들은 내게 힘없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내 삶을 안으신 그 사랑, 그 사랑만으로 나 완전하네.
그 사랑만으로
비교할 수 없는 그 사랑, 이제 다른 것들은 내게 힘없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날 감싸네, 날 채우네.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날 비추네, 변함없네.
주 사랑이 날 감싸네.
주 사랑이 날 감싸네, 날 채우네. 주 사랑이 날 비추네, 변함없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포도나무이시며 저희들은 그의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을 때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저희들이 예수님 안에 거하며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안에 우리가 거하기 원합니다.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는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 참 포도나무에 좋은 열매 맺는 가지 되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의 포도나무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지지 않고 좋은 열매를 맺는 자녀 되기 원합니다. 주여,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 앞에 돌멩이나 거지, 사면과 같은 나쁜 열매를 맺는 가지가 아닌 오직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 맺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께서 내 안에 함께 하심을 믿으며 사망과 두려움 가운데서도 지치지 않고 주를 예배하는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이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 안에 내가 거하며 모든 악함을 버리고 그 사랑 안에 아름다운 열매 맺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열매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주의 의로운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하나님 안에 좋은 열매 맺는 우리 백성들 되게 원합니다. 주여, 계속해서 찬양하겠습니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사랑 안에 자유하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하네.
그가 내 안에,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할 때 모든 두려움 사라져.
그 사랑 안에 자유 안에.
아멘. 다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를 예수님의 몸에 붙어있는 가지로 우리를 자라게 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맺으신 아름답고 풍성한 생명의 열매, 그 포도 열매를 하나님 나의 가지에서도 풍성하게 맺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러기 위해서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먹고 마시며 묵상하고 잘 소화하고 하나님 삶에서 특히, 특별히 방학 동안에 하나님 게으르지 않고 말씀을 더 많이 읽는 아름다운 그러한 삶이 되기 원합니다.
아멘.
이렇게 결단하고 고백하는 사랑하는 우리 새로운 예마본교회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심령 위에 삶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은혜가 항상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